주말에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캠핑카를 선택해보세요. 자동차로 여행하며 자연 속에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죠. 그러나 자가용 캠핑카를 준비하는 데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대여를 고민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바카르 캠핑카가 있습니다. 서울과 경기 지역에서 평일에 대여할 경우 오 인승으로 가족여행이나 우정여행에 적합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예약 후 차량을 픽업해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면 넓은 공간에서 편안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캠핑카에는 필요한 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죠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캠핑카를 이용한 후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. 여행의 품질이 달라졌다, 다시 빌리고 싶다 등의 반응이 많습니다. 실제로 평균 사 점 오 점 이상의 평점을 기록하며 재구매율도 높아 더욱 믿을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여행의 즐거움을 더욱 배가시켜줄 캠핑카 대여를 고려해보세요. 평일에도 여유롭게 자연을 만끽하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